자, 미분 가능성 문제가 되겠는데요. 에프엑스가 일을 기준으로 모양이 이렇게 바뀐답니다. 그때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자, 미분 가능성을 이용한 미정계수의 결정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의 수업 시간에 미분 가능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반드시 두 가지를 만족함을 확인해 주라 그랬죠. 오른쪽 보도록 하시면, 자, F는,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면 x는 a에서 연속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프프라임 에이가 존재해서 우미좌미가 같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같아야 됩니다. 자, 그때 여러분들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한 식을 사용하셔도 괜찮고 도함수를 이용한 식을 계산하, 어, 사용하셔도 괜찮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도함수를 이용한 우극한과 도함수를 이용한 좌극한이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연속이기 위해서는 얘들아 극한값이라고 하는 게 존재해야 돼. 그래서 에프엑스 함수의 a 우극한과 a 좌극한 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limit x가 자, 일을 기준이니까 일 우극한의 에프엑스와 그 다음에 limit x가 일 좌극한의 에프엑스가 서로 똑같아야지 극한값이 존재하고 극한값이 존재해야 연속이니까 일단 얘만 보겠다 그거예요. 여기 뒤에 있는 녀석들만요. 자, 그러면 일 우극한이면 일보다 큰 부분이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limit x가 일 우극한일 때는 밑에 있는 식을 갖다 씁니다. 사 엑스 플러스 b를 갖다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일 좌극한일 때에는 일보다 작으니까 위에 있는 식을 갖다 써야겠죠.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을 갖다 쓸게요. 실제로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해서 극한값을 구하시면 사 플러스 b가 좌변이 되고 우변은 a가 됩니다. 우리가 이로부터 a 마이너스 b는 사다라고 하는 식을 얻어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먹었다면은 저것을, 저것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는 자, 일을 기준으로 두 가지 모습을 가지는데요. 이에이엑스가 되기도 합니다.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사가 되기도 하죠. x가 일보다 클 때요. 자, 그때 자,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다를 도함수의 좌극한 우극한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녀석이 자, limit x가 일 우극한일 때, 자, 그때에는 뭘 갖다 써야 됩니까? 밑에 있는 걸 갖다 써야 되죠. 자, 에프프라임엑스랑 그 다음에 limit x가 일 좌극한일 때 에프프라임엑스가 서로 같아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x가 일 우극한일 때에는 밑에 있는 걸 갖다 써야 돼서 사를 갖다 쓰시고 일 좌극한일 때에는 자, x가 일 좌극한일 때에는 위에 있는 걸 갖다 써야겠죠. 일보다 작은. 그래서 이에이엑스를 갖다 쓰시자. 자, 그 다음에 x에다 실제로 일을 대입을 해서 극한값을 구하시면 여기는 그냥 사고요. 여기는 이에이가 되니까 우리가 이로부터 a는 이다라고 하는 것을 찾아줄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다가 a 자리에 이를 대입을 한다면 자, b는 자, 이가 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다라고 구하실 수가 있겠지. 자, a랑 b를 구했습니다. 문제에서 십 에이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하네. 자, 그러면 십 곱하기 이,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요. 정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 그죠? 일 번 되겠네요.